예, 구역장 성경 공부 잠시 하겠습니다. 주보를 참고하시고, 예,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는 제목입니다. 예, 디모데전서 3장 8절에서 11절을 본문으로 합니다. 문제 보겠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장 가치 있고 영원한 비밀은 무엇입니까? 설교문에서 가장 가치 있고 영원한 비밀은 뭐지요? 믿음의 비밀이다. 두 번째, 믿음의 비밀은 인간의 지혜나 노력으로는 알 수 없고 오직 무엇을 통해서만 알려지는 신비입니까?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 계시라고 하는 것은 공개지요. 하나님이 공개해줘야 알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비밀이다. 3번, 믿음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의 무엇을 통해 나타난 진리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이지요. 그 믿음의 비밀의 핵심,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이지요. 그게 믿음의 비밀입니다. 4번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으로 그가 범죄함으로 파괴한 것은 무엇입니까? 설교문에서 아담이 파괴했던 언약이 뭐였지요? 행위 언약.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아담에게 약속했는데, 말씀했는데 불순종해갖고 먹어버렸잖아요. 그 행동을 말하는 거거든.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어버렸잖아요. 행동입니다. 이걸 가리켜서 행위 언약이다 라고 합니다. 5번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신 언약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신 언약. 응? 구속 언약이라고 합니다. 예. 이거는 인간하고 관계없는 겁니다. 인간하고 관계 있는 거는 언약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행위 언약, 먹지 마라. 또 출애굽기 20장, 출애굽기 19장에 가면은 내 말을 잘 듣고 내 법을, 내 말씀에 순종하면은, 내 법을 지키면, 이 행동이잖아요. 율법이잖아요. 그 율법의 상징이 바로 그 선악과거든요. 이걸 행위 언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행위 언약을 지키지 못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위 언약을 못 지켰습니다. 시내산 언약, 행위 언약이거든요. 못 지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운 언약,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지 마라. 내 말을 잘 듣고 내 법을 지키면, 이게 아니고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이거 믿으면, 이건 은혜 언약이라고 합니다. 은혜 언약. 자, 그런데 오늘 여기에 구속 언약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구속 언약은 우리 인간의 의지하고는 관계없는 언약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전제로 하고 맺어진 언약, 그걸 언약을 구속 언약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인류를 구원한다. 이게 구속 언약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행위 언약을 깨뿌렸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 사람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는 방법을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는데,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전제로 하고 삼위일체 하나님 사이에 맺은 언약, 이거를 구속 언약이다. 자, 조금 이제 그 교리적인 그런 문제인데 문제를 다시 봅니다. 5번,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우신 언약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구속 언약. 자, 이 구속 언약이, 이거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잖아요. 이게 이제 우리의 보고 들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난 게 뭐냐? 그게 은혜 언약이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구속 언약의 열매, 이게 은혜 언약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속 언약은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 그 사이를 연결을 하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맺으신 약속의 언약입니다. 자, 그 다음에 6번입니다. 14는 복음의 진리를 무엇으로 증명하는 사람입니까? 디모데전서 3장 8절과 9절. 3.
집사는 삶으로, 그 디모데전서 3장에 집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그 삶을 두고 하는 거예요. 집사는 삶을 통해서 진리를 증언하는 사람입니다. 그 참 대단한 직분이지요. 안수 집사가 정말 대단한 직분입니다. 예, 7번입니다. 성령의 조명으로 새롭게 변화된 상태를 본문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디모데전서 3장 9절에 깨끗한 양심. 새롭게 변화된 상태를 본문에서는 뭐라고 하는가? 깨끗한 양심. 믿음의 비밀과 깨끗한 양심을 가지라. 성령으로 변화된 사람. 야, 이번 주 공과는 조금 공부를 좀 해야 되겠는데, 예, 이론적인 것이 많아서. 자, 8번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단회적인 사건은 뭐라고 합니까? 회심. 여러분, 회심과 회개 이거 막 혼돈되고 이렇게 사용이 되는데 이번 기회에 이거 한번 딱 정리를 하자고. 회심은 한번 일어나는 겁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것. 세상을 따라가다가 나 하나님을 믿는다. 이걸 가리켜 회심이라고 합니다. 그럼 회개는 뭔가? 이 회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회심은 한 번 사건이지요. 그러니까 회개는 한 번 일어난 이 회심의 사건을 계속해서 유지하도록 만드는 것. 그러니까 매일같이 회개하는 거지요. 그걸 회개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9번입니다. 회심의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 반복적으로 돌이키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회개. 자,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는 정직하고 신실한 삶으로 무엇을 세워가는 사람입니까? 예, 마지막 단락에서 교회의 거룩한 질서를 세워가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의 집사라고 하는 것은 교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허리와 같은 겁니다. 삶으로 보여주고 또 교회의 거룩한 질서를 세워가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자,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믿음의 비밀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설교문에서. 아니, 당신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도구로 사용합니다. 믿음의 비밀을 간직하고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집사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쓰시는가? 당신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도구로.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집사를 통해 갖고 하나님을 나타낸다. 당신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신다. 12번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디모데전서 3장 8절에 이와 같이 집사들도 무엇하고 정중하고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무엇하지 아니하고 일구이연을 하지 아니하고 또 뭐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또 뭘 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그 삶이지요. 삶을 통해 갖고 진리를 증거하는 것, 그 집사지요. 그 다음 두 번째, 디모데전서 3장 10절의 말씀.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무엇하여 보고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무엇이 없으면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그러니까 집사를 이렇게 자격을 갖춰야 된다. 왜? 복음의 진리를 삶으로 나타내는 사람이기 때문에. 시험해보고 책망할 것이 없으면 이 직분을 맡기라. 예, 바울이 에베소에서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성경이 다 교회를 운영을 하는 교범이지요. 교범. 자, 감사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배 후에 구역장 성경 공부를 잠시 했습니다. 본문을, 설교문을 여러 차례 읽어보아야 오늘 공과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구역장님들이 잘 소화를 하고 이해를 해야 또 구역원들에게 설명을 하고 이해를 시킬 수 있습니다. 조금 교리적이고 이론적인 것이지만은 때로는 딱딱한 음식을 가지고 구역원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지혜, 그런 역량을 우리 구역장님들에게 주옵소서. 남은 시간을 복되게 하옵소서. 구역 예배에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